안녕하세요. 정신 나간 아버님 때문에 돌기 직전인 삼십 대 여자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지 시아버지더러 정신이 나갔다고 하냐, 너야말로 정신이 나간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사연을 들어보시면 다들 제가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를 하실 거예요. 나이를 먹었으면 나이값을 하라는 말이 왜 있는지 제가 정말 저희 아버님을 보고선 뼈저리게 깨달았다니까요. 하긴 저희 아버님이 나이값만 못하시는 게 아니고 솔직히 남편한테 말은 못했지만 아예 인간 같지가 않을 때도 많았어요. 아무튼 이런 이야기를 혼자만 알고 있자니 기가 막히고 그렇다고 지인들한테 하자니 제 얼굴에 침 뱉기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니 들어보시고 한번 판단 좀 해주세요. 혹시 제가 너무하다 싶으시면 질책해주셔도 좋고요. 일단 남편하고 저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딱히 연애에는 관심이 없어서 직장과 집만 오가던 저를 안타깝게 여긴 지인이 한번 만나보기나 하라며 만들어준 자리였지요. 거절하기도 뭐하고 조금 궁금한 마음도 있다 보니 못 이긴 척 나간 자리였는데 웬걸요. 남편이랑 처음부터 대화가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만나다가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귀면서 알게 된 건 저희 남편이 요즘엔 그렇게 보기 힘들다는 개천에서 난 용이었단 거였죠. 소위 깡촌이라 불리는 시골에서 나고 자란 데다가 아버님께서 남편 역할 아버지 역할 뭐 하나 제대로 하신 게 없으셨다 보니 어머님이 농사도 지으시고 다른 집 일도 도와주시고 한마디로 실질적인 가장의 역할을 하시며 남편 뒷바라지를 해주셨다나요? 그리고 그런 상황을 일찍이 깨달은 남편은 죽어라 공부해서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출세를 한 거였고요. 누가 그러대요. 개천에서 난 용하고 결혼하면 개천으로 빨려 들어간다고. 그리고 아닌 게 아니라 제가 결혼한다는 이야기를 꺼냈을 때 주변에서들 얼마나 말렸는지 몰라요. 결혼은 연애하고 달라서 남편감 하나만 보면 안 된다고. 부모님 노후도 생각해야 하고 재산도 봐야 하고 결혼은 현실이라면서 말이죠. 그리고 저도 그 말이 아주 틀린 말이라곤 생각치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조건만 따지느라 사랑하는 사람을 놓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사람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결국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었네요. 그런데 실은 제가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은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제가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에는 저희 어머님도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가던 날이었어요. 전날 남편하고 같이 사둔 어머님 아버님 선물을 챙겨서는 이른 아침부터 네 시간을 달려내려갔는데 제가 너무 긴장을 했었는지 안 하던 차멀미를 다하고 정말이지 컨디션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저를 보신 어머님께선 서울 아가씨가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이 많았다며 계속해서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권하시기만 하실 뿐 부엌 근처에는 아예 얼씬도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뿐인가요?
제가 가져간 선물들을 보시고는 고맙다, 잘 먹겠다. 솔직히 그렇게 비싼 것들도 아니었는데 어찌나 좋아해 주시던지 나중엔 제가 다 민망할 지경이었죠. 그리고 이후로도 정말 생일상 같은 점심상도 차려주시고 서울에 올라올 땐 저희 부모님 가져다 드리라며 말린 나물을 비롯해서 이것저것 한 보따리 챙겨주셨으니 이런 어머님 밑에서 자란 남편이라면 더더욱 확신을 가져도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정말 확실히 결혼을 결심했네요. 하지만 하늘도 무심하시지. 저희가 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평소처럼 회사에 출근해 일을 하고 있는데 남편에게서 전화가 오대요. 참고로 저희는 평소에 특히나 서로 일하는 시간에는 자주 연락을 주고받는 타입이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 남편이라고 핸드폰에 뜬 순간 본능적으로 무슨 일이 생겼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전화를 받으니 남편이 다급한 목소리로 지금 어머님이 병원에 계시다며 내려가 봐야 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일단 회사에 반차를 내고 불이 나게 어머님이 계시다는 병원으로 향했지요. 그리고 그렇게 도착한 병원에서 보게 된 어머님의 상태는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안 좋았습니다. 의사도 저희 부부에게 마음의 준비를 하란 식으로 얘기를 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저희 부부를 더 힘들게 한 건 아버님이 보이신 태도였어요. 어머님이 그렇게 누워 계신데 무슨 생각이신 건지 어디서 아이스커피는 사오셔가지고 그걸 쪽쪽 빨아드시면서 전화로 합의금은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여기저기 물어보고 계셨거든요. 아무리 남녀간에 정없이 자식 때문에 살았다고 해도 같이 산 세월이 있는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싶은 게 솔직히 사람 같지도 않대요. 참고로 남편에게 듣기론 아버님이 도박 문제, 여자 문제로 그렇게 일평생 어머님 속을 썩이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이 끝끝내 이혼을 안 하신 건 어머님이 아버님을 버리면 아버님이 그 길로 저희 남편한테 가서 행패를 부릴 게 불보듯 뻔하다고. 그래서 안 하신 거라고요. 그런데 결국 어머님만 불쌍하게 됐으니 정말 신이 있긴 한 건가 싶더라니까요. 한편 어머님은 입원한 지 육 일째 되던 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황당하게도 아버님께선 당연하단 듯이 저희 집에서 지내시겠다며 고집을 부리기 시작하셨죠. 네 엄마도 없는데 내가 그 시골에서 혼자 어떻게 지내냐면서요. 그런데 문제는 그 무렵 저도 남편도 말 그대로 힘이 없었어요. 그런 아버님하고 옥신각신 실랑이를 할 여유도 없었고요. 그래서 마음대로 하시라고 했습니다. 와서 계시려면 계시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올라오신 지 한 삼 주나 지났나. 아버님이 정말 크게 역성을 내셨습니다. 당신이 와 있는데도 저희 둘 다 나몰라라 하고 저희 할 일만 하는 게 싸가지가 없다면서요. 그리고 그런 아버님의 말씀에 당연히 저희가 억울할 수밖에 없었던 게 그럼 뭐 회사를 관두기라도 했어야 하나요? 게다가 아버님이 좋은 일로 저희 집에 와 계시는 게 아니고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혼자 못 지내시겠다고 와 계셨던 건데 그런 아버님을 모시고 여기저기 놀러라도 다녔어야 하냔 말이죠. 그래서 제가 결국 아버님께 너무하신다고 한마디 했어요. 아무리 죽은 사람만 불쌍하다지만 며칠이나 지났다고 심심하다 그런 소리를 하시냐고. 어머님한테 미안하지도 않으시냐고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말씀하시길 네 시애미가 나 때문에 죽었냐입니다. 내가 운전해서 내가 차로 받았냐면서요. 그리고 서슴없이 그런 막말을 퍼부으시는 동안 목에 핏대는 한껏 세워서 소리를 지르시는데 정말 사람 맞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께 정말 더는 같이 못 지내겠다고 내려가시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안 가신대요. 죽어도 못 간대요. 가서 어떻게 사냐고 절대로 못 간다고 여기서 저희랑 평생 사시겠다고요. 정말이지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죠. 그런데 그때 저희 남편이 얼마 주면 가실 거냐 했습니다. 얼마를 드리면 가주실 거냐고요. 그리고 그렇게 타협한 게 매달 오십만 원이에요. 오십만 원씩 보내드리는 조건으로 같이 산다는 얘긴 두 번 다시 안 하시기로요. 정말이지 돈 앞에선 장사 없다지만 결국 처음부터 저희랑 지내시려던 것도 어머님이 안 계신 집에서 혼자 지내실 자신이 없으셔서가 아니라 일평생 어머님한테 그러셨듯 이번엔 저희 등골에 빨대 꽂으려고 하셨던 거구나 싶은 게 소름이 끼치고 한편으론 남편이 불쌍하고 남편도 남편대로 저한테 미안해했죠. 그리고 그 일이 있고 한반년쯤 지났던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웬일로 아버님한테 문자가 왔는데 할 이야기가 있으니 빠른 시일 내에 한번 내려오라대요. 그래서 바로 그 주 주말에 남편과 시댁을 찾았어요. 참고로 어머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그때가 세 번째 방문이었습니다. 처음에 내려가서는 어머님 유품 정리를 했고 두 번째 내려갔을 때 이제 어머님이 쓰시던 방을 치웠죠. 사실 이때도 아버님하고 고성이 오가긴 했습니다. 남편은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그냥 당분간은 어머님이 쓰시던 방은 그대로 유지했으면 좋겠다. 아버님은 사는 내가 불편하다는데 네가 무슨 간섭이냐. 그래서 결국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정리했어요. 만약에 저희가 끝까지 안 한다고 버텼으면 저희 몰래 사람을 불러서 치우고도 남으실 분이셨으니까요. 그리고 그때 이후로 저희는 그래도 어머님이 사시던 집이니 종종 내려가서 살피고 싶었는데 아버님이 어찌나 못 오게 하시던지. 그래서 이번에 내려오라고 하신 게 더더욱 무슨 일 때문인지 가늠이 되질 않았네요. 그런데 그렇게 도착한 시댁에서 저희는 생각지도 못한 상황을 보게 되었습니다. 집엔 아버님만 계신 게 아니었거든요. 웬 중년의 여성분도 같이 계셨죠. 그리고 저희가 누구라는 눈빛으로 그분을 쳐다보니 아버님께서 저희더러 새엄말합니다.
당신하고 결혼할 여자니까 저희한텐 새엄마라고요. 기가 막히대요. 재혼도 그렇고 새엄마는 무슨 새엄마. 정말 어처구니가 없더라니까요. 그리고 몇 분이나 지났나. 남편이 한숨을 푹 내쉬더니 어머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재혼이냐며 아버님한테 물었습니다. 창피하지도 않으시냐고요. 그런데 아버님은 내가 죄졌냐, 내가 왜 창피하냐 하시더니 니들이 나 데리고 살 것도 아니면서 왜 못하게 하냐고 소리를 지르시대요. 그리고 솔직히 그땐 아버님 말씀도 일리가 있다 싶기도 했어요. 진짜로 저희가 모시고 살 것도 아니고 옛말에 열 명의 자식이 악처보다 못하다잖아요. 그래서 결국 재혼을 하고 말고는 아버님 결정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다만 호칭은 여사님으로 새어머니니 뭐니 그런 건 못한다고 했죠. 그랬더니 아버님도 더는 별 말씀 안 하시대요. 그리고 정확히 한 달 뒤 아버님은 여사님과 살림을 차리셨습니다. 혼인신고도 하셨고요. 솔직히 혼인신고까지 하신 걸 알고 나서는 정말 말이 안 나왔어요. 그 나이에 그냥 사시면 되지 뭐 한다고 혼인신고까지 하셨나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이해할 수도 이해하고 싶지도 않았죠. 남편도 미쳤다고 노망이 난 게 분명하다며 분을 삭히지 못했고요. 그런데 얼마 안가 왜 그렇게 혼인신고를 서두르셨는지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 아버님께서 저한테 연락을 해오셨어요. 참고로 이 무렵엔 아버님한테 오는 연락을 무시하진 않았지만 저희가 먼저 하는 법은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생각하고 산 거죠. 그리고 아버님도 당신이 용건이 있을 때나 연락을 해오셨지 저희에 대해 뭐 궁금해하시고 그런 건 없으셨어요. 아무튼 연락이 왔는데 하시는 말씀이 제 신우가 결혼을 한다나요? 그런데 저희 남편은 외동이란 말이죠. 그래서 무슨 말씀이시냐 물으니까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며 타박을 하시는데 그제서야 아버님과 재혼한 여사님한테 딸이 하나 있다는 게 생각났습니다. 저보다 네 살 어린 아가씨였죠. 신우라는 호칭이 거북스러웠지만 아버님하고 통화가 길어지는 것도 원치 않았기에 아 그러냐고 축하한다고 전해주세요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께선 저더러 직접 하라며 그래서 말인데 돌아오는 주말에 상견례가 잡혔으니 남편하고 내려오래요. 그래도 번듯한 직장 다니는 저희가 나가야 우리 쪽 어깨에 힘이 좀 들어갈 것 같다면서요. 그리고 그날 밤 퇴근한 남편에게 아버님이 하셨던 이야기를 전하니 남편이 답답한지 자기 가슴을 내리치면서 진짜 미쳐도 곱게 미쳐야 하는 거 아니냐고 자기 아버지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신랄하게 욕을 하대요. 그리고 저도 오죽하면 저러겠나 싶어서 같이 호응만 했지 말리진 않았어요. 솔직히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 많았습니다. 왜 우리가 생판 남이나 다름없는 모녀 기를 살려주려고 그 먼 곳까지 가야 하나 싶었고 아버님이 너무 미워서 가기 싫은 것도 있었죠. 그런데 어째서인지 남편이 가자더라고요. 가서 그 아가씨랑 결혼할 남자한테 적어도 자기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말이나 해줘야겠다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저는 엄밀히 따지면 그 아가씨는 죄가 없지 않나 싶어서 저희 남편의 생각이 썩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론 제가 무슨 선생님도 아니고 남편한테 옳고 그름을 논할 상황인가 싶대요. 솔직히 아버님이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다 싶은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돌아온 주말 아버님이 말씀해주신 식당을 찾았는데 저희를 뒤따라 들어온 차에서 아버님이랑 두 모녀가 내리대요. 그리고 그걸 본 저희 남편이 저 차는 누구 차지 그러는데 제 기억에도 아버님은 물론이고 그 여사님도 차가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먼저 아버님께 다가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곤 차는 누구 차냐 물었더니 여사님 딸이란 아가씨가 입을 삐죽이더니 아빠가 사준 거래요. 저희 아버님을 말하는 거였죠. 그리고 순간 합의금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님의 사고로 받은 합의금이 대략 오천 정도로 알고 있는데 저는 물론이고 남편도 그 돈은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솔직히 저희 둘 다 아버님한테 감정이 좋진 않았지만 아버님이 노후 준비는 전혀 안 되어 계신 걸 알고 있었기에 그 돈은 아버님이 노후에 쓰셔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 돈으로 차를 사주신 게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살짝 이야기를 해주니 남편이 그새 아버님께 가서는 진짜냐고 따졌고 아버님은 아버님대로 내 돈으로 내가 사줬는데 네가 왜 난리냐는 식이셨지요. 그리고는 네가 평소에 잘했으면 너 사줬을 거라고 그러시는데 뭐가 문제인지조차 모르시는구나 싶은 게 참으로 답답했네요. 남편은 그런 아버님께 어떻게 엄마 목숨값을 그런 식으로 쓸 수가 있냐면서 울분을 토했습니다. 하지만 아버님은 오히려 기가 막힌다는 표정으로 돈이 그냥 돈이지 쓸데없이 무슨 의미부여를 하냐면서 대충 넘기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남들이 본다며 그만하라고 남편에게 짜증을 내시더니 먼저 식당 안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상견례 자리에 참석을 했는데 솔직히 저희랑 상관도 없는 이야기다 보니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든 말든 신경도 안 쓰고 있었습니다. 그쪽에서도 어느 정도 상황은 아는지 저희한테 딱히 말을 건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요. 그런데 결혼 비용 이야기가 나오니까 아버님이 한 오천 정도는 해줄 수 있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대요. 그리고 저는 속으로 돈이 이제 진짜 없으실 텐데 싶었지만 제가 나설 자리는 아니니 별말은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저희 남편이 아버님더러 돈이 있어요? 하고 대놓고 묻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님은 순간 당황하신 듯 돈이 있지 왜 없냐 하시며 웃으셨는데 그 웃음이 어찌나 어색하던지 오히려 아버님이 거짓말을 하고 계시다는 걸 증명하는 듯했죠. 그리고 그런 아버님의 반응에 남편은 다시 한번 돈이 어디서 났냐고 돈이 있을 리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남자 쪽에서도 분위기가 이상하다 싶었는지 정말 해주실 수 있는 거냐 다시 묻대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걱정 말라고 집을 팔아서라도 해줄 거랍니다. 황당했죠. 집이 남편 명의로 되어 있는데 그걸 아버님이 무슨 수로 파신다는 건가 싶어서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남편도 내 집인데 그걸 아버지가 무슨 수로 파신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재주껏 팔아보시라고 그러더니 우리 먼저 일어나겠다며 제 손을 잡아 끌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저녁 아버님한테 전화가 와서는 말 그대로 난리가 났어요. 저희 때문에 결혼 깨지게 생겼다고 어떡할 거냐고요. 그러면서 저희더러 책임지라는데 기가 막혔죠. 그리고 그때 남편이 저조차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버지 말씀대로 집을 팔아야겠다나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말에 아버님 목소리에서도 순식간에 화색이 도는 듯 했습니다만 남편이 바로 덧붙이기를 그러니까 집 좀 비우시래요. 집 팔 거니까 여사님이랑 나가시란 거였죠. 그리고 그때부턴 아버님이 스피커폰이셨는지 여사님까지 소리를 지르고 말 그대로 엉망진창이 따로 없었어요. 우리더러 길거리로 나앉으라는 거냐면서 절대로 안 된다고 못 나간다고. 그러더니 아버님한테도 사기 결혼이네 어쩌네 뭐 둘이 싸웠다 저희한테 욕을 했다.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니까요. 하지만 결론은 집은 팔았고 이렇게 표현하기 그렇지만 아버님하고 여사님도 내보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안 나가려고 버티는 두 사람이 여행을 간 걸 알게 되면서 그 사이에 집 팔고 두 사람 짐은 그 딸이라는 사람한테 보내버렸죠. 그랬더니 저희 집으로 아버님이 쫓아오셨는데 끝까지 안 나가고 경찰 불렀더니 아버님도 포기하셨는지 그냥 가시대요. 그런데 아버님 성격에 또 언제 무슨 짓을 하실지 모르기에 저희도 이사를 하는 쪽으로 지금 결정을 내린 상황이에요. 그리고 뭐 그때 보니까 벌써부터 아빠니 딸이니 하고 잘 지내시던데요 뭐. 저희 남편은 그냥 아버님 일이라면 이제 치가 떨려서 돌아가셨다고 해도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답니다. 그리고 저는 뭐 남편이 그렇다는데 굳이 나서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다 큰 성인인데 알아서 하겠죠 뭐. 괜히 어설프게 나서서 제 팔자 제가 꼬고 싶은 생각은 요만큼도 없으니까 앞으로도 그냥 남편이 하자는 대로 하는 게 베스트일 것 같네요.